하나님께서 오월 가정의 달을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복주심이 우리 가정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교회와 나라를 세우기 전에 가정을 세우셨습니다. 우리 시대의 큰 위기는 바로 가정의 위기라고 하는 것이죠. 오월 달에 건강한 가정들이 많아져서 우리나라가 건강한 나라 되기를 바랍니다. 건강한 가정들이 많아져서 교회가 건강하기를 바랍니다. 건강한 가정들이 넘치는 나라, 건강한 가정들이 넘치는 교회, 그것이 곧 하나님이 꿈꾸는 세상입니다. 우리 가정들이 그런 복된 가정들이 되시기를 바래요. 하나님, 우리 가정은 예수님이 생각나는 가정 되게 해 주십시오. 주님의 은혜 앞에 서서 구원받고 나니 예수님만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주인이 기뻐하시는 것이라면, 주인이 원하시는 것이라면, 주인이 기대하시는 바라면 내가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주어진 모든 것의 주인 되신 주님, 내가 사는 삶의 목적은 주님이 기뻐하는 것을 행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가정이 주님을 모시고 보여줘야 될 삶의 모습이에요. 그렇게 될 때 우리 나라의 건강한 가정이 넘쳐나는 건강한 나라가 되고, 교회 역시 건강한 가정이 넘쳐나는 건강한 교회가 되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꿈꾸는 세상, 하나님의 자녀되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비전이 되지 않겠어요? 주님, 오월입니다. 하나님 다음으로 가정인데, 하나님, 우리 가정이 예수님이 생각나는 아주 복음 안에서 건강한 가정이 되게 하사 나라도 건강하게 하고 교회도 건강하게 하는데 기여할 수 있는 우리 가정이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가정이 되게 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합시다.